현호가 곁에 있었던 잠시 동안 해리는 없었죠. 역시 은호가 행복하면 해리는 사라지고 은호가 행복하는 방법은 현호밖에 없는 걸까요? 1화부터 은호는 현호에게 많이 집착하는 모습을 보여요. 뉴스야 나야, 청소기야 나야. 이게 그냥 연인 사이에 흔히 하는 밸런스 게임 같이 보일 수도 있지만 그래서 둘이 장난스러운 모습을 그린 거라고 넘어갈 수도 있겠지만 이번 화를 보면서 알겠더라고요. 은호가 현호를 정말 많이 의지했다는 걸요. 동생이 실종되고 할머니가 죽고 아무도 없는 은호 곁에 있어준 현호잖아요. 유일한 그 사람에게 매달리고 집중하려고 할 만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다시 돌아온 현호가 장보러 나가기만 해도 또 떠난 건 아닐까 놀라서 정신없이 찾잖아요. 저는 그런 은호가 전혀 행복해 보이지 않더라고요. 현호랑 있을 때 즐거워 보이고 행복한 모습이 뿜뿜이지만 사실 그 이면엔 이 행복이 사라져버릴까 두려운 마음이 깔려 있거든요. 그리고 그게 다 보여요. 해리가 은호한테 그러거든요. 양보해달라고요. 점령하겠다는 게 아니라 나 지금 행복하니 우리 좀 더 행복하자는 거잖아요. 은호가 찾는 행복은 현호에게서가 아니라 해리에게서일 것 같아요. 일단 첫 단추는 잘 끼웠어요. 현호를 보낸 것. 끌려다니고 독이 되는 사람인 줄 알았던 현호를 내가 먼저 웃으면서 작별 인사를 고하고 보냈다는 것. 그건 정말 큰 한 걸음이잖아요. 그리고는 해리를 선택할 것 같아요. 무의식의 단계에서도 행복이 해리에게 있다는 걸 알 테니 다시 해리로 돌아가겠죠. 그동안 은호는 해리였을 때를 기억 못했고 해리는 은호였을 때를 꿈으로 기억했거든요. 인격이 여러 개일 경우 인격을 하나씩 없애잖아요. 하나가 남을 때까지. 그런데 우리는 몸이 은호의 몸이라는 걸 이미 알고 있죠. 그래서 은호가 주인이고 해리는 은호가 연기하다가 되어버린 제2의 인격 정도로 생각이 됐지만 사실은 해리만 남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해리는 은호였을 때 어떻게 행동했었는지 꿈에서 다 봤으니 이제는 은호처럼 행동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좋아하는 주연과는 밤에 만나고 낮에는 은호로 출근해서 현호에게 복수다운 복수도 하고요. 사실 복수가 메인은 아니겠지만 현호는 뭔가 미묘하게 바뀐 은호를 보며 당황하겠죠. 차라리 미워하든가 아니면 끌려오든가 해야 하는데 전혀 다른 은호라면요. 자기가 아닌 다른 데서 행복을 찾는 은호를 보면 당황할 것 같아요. 옆에 있고 싶으니까 아프라고 하는 사람인데 옆에 있긴커녕 은호의 그림 안에 현호가 사라진 것처럼 자신이 없어도 행복해한다면 분명 다른 제스처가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그건 해리도 잘할 것 같습니다. 회사에서 사람들과도 잘 지내고 말투에서 도끼도 빼고요. 그렇게 은호에게 행복을 찾아주는 건 해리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다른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게요. 나의 해리에게는 아나여우와 함께. 아나여우 구독 구독.